그러니까 교회가 너무, 첫 번째는 너무 사역자 중심이었고 두 번째는 너무 어른들 중심인 거예요. 사회적 거리두기 딱 하면서 교회가 모든 예배를 온라인으로 돌렸단 말이죠. 어른 예배, 11시 예배 뿐만 아니라 그 부서 예배, 주일학교, 학생부, 청년부 이런 예배도 다 온라인으로 돌렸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그 다음 이해가 안 된 게 뭐냐면, 사회적 거리두기 끝나고 자, 현장 예배 재개합니다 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상한 거지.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비상식인데 현장 예배를 재개합니다 하는데 부서 예배는 당분간 계속 온라인으로 합니다. 어? 왜? 어린이, 청소년, 청년부는 계속 온라인으로 하고 어른 예배만 오프라인으로 전환을 하지? 왜 예배의 성격에 구분이 생기지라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나는. 내 머릿속에서는. 근데 대부분의 교회가 그게 당연한 거야. 거기서 딱 느낀 거야. 아, 교회는 어른들 중심이었다. 지금까지 교회가 대체로 어린이, 그러니까 주일학교, 학생부, 청년부가 다 교회가 힘들었단 말이에요. 다 힘들었어. 안 힘든 게 거의 없어요. 아, 왜 힘들었나? 이유가 딱 나오는 거예요, 이번에. 어른 중심이었으니까. 교회에서 예산을 편성하더라도 교회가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고 돈도 있는데 왜 교육부서는 항상 가난해? <laughs> 교육부서는 뭐 하려고 그러면 돈이 없어. 근데 이게 거의 모든 교회 상황이에요, 진짜. 교회가 커도 여기에 먼저 돈이 들어가는 거죠, 어른들한테. 그러니까 교회는 결국 어른들 중심에서 말만 다음 세대야. 현장 예배 재개하는데, 아, 그러면 나는 그거지. 학생부, 청년부, 어린이는 예배자가 아니야? 물론 신학적인 뭐 이렇게 논쟁이 있긴 하지만 저는 그렇게 봐요. 자기 스스로 하나님에 대해서 의식하기 시작하는 순간부터는 스스로 예배자가 될 수 있다고 봐요. 그러면 어린이들도 예배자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린이 부서 예배가 형성이 되는 거지. 그럼 얘네도 예배자야. 학생부도 예배자고, 청년부 당연히 예배자고. 어른 예배자랑 나머지 이 밑에 나이 어린 예배자랑 본질적으로 다른가? 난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지금도 11시 예배만 하고 부서 예배는 안 하는 교회가 많아요. 그래서 전도사들은 아직도 영상 예배를 올려주고 있지. 교회는 완전 어른들 중심인 거예요. 말만 다음 세대야. 수련회 할 때만. 수련회 할 때만 다음 세대 얘기하고, 가끔 헌신 예배 할 때 학생부, 청년부 앞에 나와서 까꿍하고, <laughs> 워십하고 찬양하고 그럴 때만 이 코로나라는 위기 상황에서 민낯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예배에서 완전 사각지대인 거예요. 어린이, 학생, 청년들 다. 실제로 그런데요. 코로나가 위험하니까 애들 집에 놔두고 누가 물었대요. 엄마, 나는 예배를 그럼 계속 영상예배, 나 영상예배 너무 힘들어 그랬다니까. 야, 너는 그냥 영상예배 드려. 지금 위험해. 애가 교회 가서 현장 예배를 드리고 싶다고 하는데도. 청년부, 학생부, 주일학교 어린이 애들을 예배자로서의 인격체로 보지 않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거죠. 예배자로서 인격체로 보고 있다면 그렇지, 동시에 다 오프라인 예배를 재개했어야죠. 그거부터가 벌써 교회는 어른들 중심이고 다음 세대를 기약하기가 우리는 어려웠던 거죠. 이미 어려웠었는데 이게 이번 이런 현상들을 통해서 저는 더 명확히 드러난다고 보는 거예요.